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사TV 아빠 주는 거예요. 오늘은 북인데 새로 나왔대요. 오토바이가 누가 가져갔다고 했는데 몇 개는 유튜브에서 봐서 <laughs> 다 알아요. 여기에 밤이어가지고 배지 획득했어요. 배지. 다른 아이들 쓰고 있는 <laughs> 폴리가 저기까지 쫓아왔어요. 들어가면 안 된다고. 왜 무서워 좀. 근데 가면 안 됐네요. 라이브 저기 저지도 있고 안 들어가죠. 아이야. 아, 소리 때문에 되게 귀찮네. <laughs> 가면 안 된 거를 하니까 더 이상하게 생겼네. <laughs> 더 이상하게 생겼다. 배지 주세요. 가면 안 되니까 좀 모습 더 이상해. 아니, 왜 때려. 여긴가요? 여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너무 빨리 들어가 볼게요. 나 여기 애기 피기가 있대요. 애기가 있다고 해요. 여긴가? 지금 제 길을 잘 몰라요. 이걸 안 해봐가지고. 여기 있다. 여기. 하시면 되는데. 저 귀여워. 근데 애기 너무 귀여워. 귀여워. 나도 갖고 싶다. 근데 알레산도 아닌가? 페파피그에 나왔던 그 알레산도라는 애인데 이름을 몰라요, 아예. 알레산도인데 걔라고 해요. 페파피그를 좀 봐도 알아요. 일단 가보도록 할 건데 너무 어려워요. 갔는데 시간도 오래 걸려. 귀찮다. 저기 망치면 토르 이걸 타고 가야지. 아, 안 되네. 걸어서 가야겠다. 공격하려고 하고요. 벌써 2분? 저기 우선 펜니도 있고요. 반대기 짜로 오기 잘했다. 일단, 얘는, 그리고, 왜 위로우? 그 1회 봤던 개. 저도 이런, 양이, 이름 잘 모르겠고, 토초같이 생겼다. 여기, 스킨은 나왔던 1회 요정으로 가봐야겠다.
에이, 사이버가 이거 여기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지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그리고, 오, 무서워, 이상하게. 여기 있다고 하는데, 베이비. 들어가죠. 근데 이상하게 엄마는 반쪽인데, 하나는 가는데, 한쪽은 정상인데, 애기는 이상해. 애기는 안 가는데, 재밌는 게, 엄마 만들래? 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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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치. 한번 공략해. 뭐야, 왜 애기가 너무 똑똑하잖아. 안 돼. 안 돼요? 안 되냐? 애기야, 때려, 때려, 때려. 아야, 아파, 아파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 안 했어? 잘못했어요. 더 때릴게, 그러면. 미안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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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요즘 그 일본인데, 저가 그때 한 추석 때 제가 몇 개, 한 십 몇 개, 아니 몇 개 정도 만들었거든요. 이게 귀여워. 근데 이러니까 불빛이 반짝반짝 빛나다. 이쪽으로 가볼게요. 내리면서 가보도록. 근데 허리 안 아프나? 태어나면 아플 텐데. 오, 다시 밝아진다. 또 요만한 걸로. 여기 토로가 있다고 하는데. 그 토로 포니? 저기 있다. 저긴가? 뭐야? 저기 있다, 저기, 저기. 그리고 훈이가 나오죠. 맷지 나왔다. <laughs> 맷지 나왔고. 오케이. 일단 군인 기지로 가면 되는데, 저 찾아볼까요? 일단, 여기 있는 데는 다 찾아봐요. 와, 안 지나가죠? 어이, 제발 지나가기. 여기 나갈게요. 둘이 모습을 좀 똑같은데 형제는 아니겠지? 에이, 설마.
일단 더 가볼 건데 목소리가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새벽에 찍는 거라서. 아까 말씀해줬던 어떤 분도 뭐 할 수도 있어요. 자막을 넣을게요, 일단은. 오, 저기, 저기, 저기. 오케이, 이쪽이 있고 다리는 뭐야? 여기 일단 여기에 내려간 다음에 앞으로 쭉 가시면 되고, 여기 옆으로 가면 감염된 지지랑 주지. 여기 있고. 정신없이 감염됐어요. 어떡해. 지는 얘 사이버거예요, 사이버거. 로봇? 근데 눈이 똑같이 빨개요. 빨개, 새빨개요, 아예. <laughs> 다른 데로 가볼게요. 쇼핑몰에 가보도록 할게요. 쇼핑몰 갔다 올게요. 오늘 그게 한 번도 안 했네. 쇼핑몰까지 왔어요. 여기로 가시면 여기 위층에 지랑 로봇이서 싸웠어요. 근데 로봇이 졌어요. 보여줄게요. 아니, 안 올라가지잖아. 뭐야 이거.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지가 <laughs> 다리가 없어졌고 얘도 같이 다리가 없어졌네. 일단 쓰고 다음 좀 학교예요. 학교 닫고 빨리 갈게요. 근데 엄청 빨리 있어요. 근데 왜 문은 왜 떨어져 있지? 바로 바로바로 저쪽이요. 빨리 갈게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문이 다 부셔져 있네. 이상하게. 왜 부셔져 있을까? 여기 광대가 있다고 하는데 진가 주지한테 여기다. 아, 유니콘, 유니콘. 자, 성공 하나도 없고 여기 학교 이게 끝이에요. 지하 거기 버니가 있는 데가 있는데 가볼게요. 근데 너무 어두워요. 일단 아침이 될지 몰라서 일단 가볼게요. 벌써 나왔어요. 저쪽 여기 있어요. 쭉 들어가시면 되는데 오토바이가 엄청 많네요. 불 켜졌다. 버니 소리가 들리는데 진짜죠?
오. 이 아이는 작가입니다. 때려요. 저 친구를. 안 됩니다. 이 총을 쌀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 쫄짝 그런 것 같은데 좀비 대박 나쁘네. 원래 착하지 않았나? 원래 착한인데 눈 보면. 에, 뭐야, 왜 껴? 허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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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라디 디나니 나니 니난. 근데 맨 앞으로 갔는데 저거 까먹어요 계속. 길이 시야가 0.8이어가지고 0.8이면 안경 써야 되지 않나? 여기 있다. 독일이랑 지금 싸우고 있죠. 이 아이 내 거야. 이게 다투고 있죠, 둘이. 안 돼. 내 친구라고 무슨 말이야? 내 친구야. 여기 싸우는 것 같은데. 둘이 좀 싸우는 것 같은데 그만 싸웠으면 좋겠는데. 아, 빨리 가보자고요. 빨리 갈게요. 되게 리뷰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를 해볼 건데, 근데 또 있나 한번 유튜브에서 보고 올게요. 자, 여기까지 왔고요. 일단 여기 있는 걸, 여기 마우스도 여기에도 있어요. 아, 근데 목소리가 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제 설정을 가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죽음. 뭐야, 다리. 왔고요. 나 리뷰는 못 해보고, 아, 다음 시간에 만나요.